스킵하지 않으실게요.
오늘은 꼭 퇴근하고 운동을 하려 했으나 체력이 없어서 패스. 피곤해. 체력들도 좋다. 어? 체력은행? 여기가 체력은행? 대기표 뽑아야지. 일반 VIP?
정하니? 같이 할까?
그건 아니고 난 일반? 체력들이 많네. 나는 운동이 부족하니까 운동 체력. 생각보다 사람들이 많네. 어? 애들이 달려요? 계속 달려요.
그래서 우리 체력도 달려요.
야, 그만둬봐.
잘 도네. 잘 돌아.
달린다. 육아 체력 빌리셔야겠네요. 지치지 않는 육아 체력엔 익스트림 블랙마카.
예전엔 10시간을 해도 거뜬했었는데 체력이랑 집중력이 떨어져서 잘 못 맞추겠더라고요.
수험생이세요?
아니요, 게임이요, 게임. 에임을 잘 못 맞추겠더라고요.
아, 그럼 게임 체력 필요하시겠네요. 순간 집중력이 필요한 게임 체력엔 익스트림 더 활력샷.
아, 저렇게 한 거구나.
무슨 일로 오셨을까요?
제가 출근할 때는 쌩쌩한데요. 퇴근할 때는 힘이 없어서. 저 운동 체력 좀 빌릴 수 있을까요?
아, 운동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.
네?
운동 체력이 필요하시네요. 폭발적인 에너지가 필요한 운동 체력엔 익스트림 아르기닌. 지치지 않는 육아 체력부터 순간 집중력 게임 체력, 폭발적인 에너지 운동 체력까지 세상의 모든 체력.